성경동화 시작합니다.
여호수아와 여리고성. 모세가 세상을 떠난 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어요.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에 이르렀어요. 요단강 건너에는 여리고성이 있었어요. 사방이 높은 벽으로 둘러싸인 성이었답니다. 여호수아는 두 사람을 뽑아 여리고성을 살펴보게 했어요. 두 명의 정탐꾼은 여리고성 안으로 들어갔어요. 그들은 라합이라는 여인의 집에 숨었지요. 라합의 집에 정탐꾼들이 숨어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여리고 왕은 군사들에게 그들을 잡아들이라고 명령을 내렸어요. 군사들은 집집마다 샅샅이 뒤지고 다녔어요. 라합은 두 정탐꾼을 지붕 위에 숨겨 주었어요. 군사들이 찾아오자 라합이 말했어요.
벌써 도망가 버렸어요. 서둘러 쫓아가면 잡을지도 몰라요.
군사들은 정탐꾼들을 잡으려고 쏜살같이 달려갔어요. 군사들이 간 뒤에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.
당신들의 목숨을 구해주셨으니 제 가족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게 해주세요.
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. 우리가 돌아오면 당신 가족만은 살려주겠소.
라합은 정탐꾼들이 빠져나가도록 도왔어요. 밧줄을 내려서 성 밖으로 내보냈지요. 그들은 어둠 속으로 달아났답니다. 정탐꾼들이 안전하게 돌아온 뒤 이스라엘 군사들은 여리고를 에워쌌어요. 여리고 성문은 빗장으로 굳게 잠겨 있었지요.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.
너희 모든 군사는 여리고성 둘레를 돌아라. 제사장들도 불나팔을 불며 함께 돌아야 한다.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성을 일곱 바퀴 돌아라.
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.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번씩 군사들은 성 둘레를 돌고 제사장들은 뿔 나팔을 불었지요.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. 군사들과 백성들은 성을 일곱 바퀴 돌고 나서 있는 힘을 다해 소리쳤어요. 그러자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어요. 여리고성이 무너지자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목숨을 잃었어요. 오직 라합의 가족만 살아남았답니다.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했던 약속을 지킨 거예요. 와!